2025 시즌을 앞두고 돌아오는 임영웅, 최고의 득점자에 대한 기대감 속에 10월에 예상치 못한 성장. 현장에서 첫 촬영 장면이 공개됐다. 2025 시즌이 다가오며 임영웅 리턴즈 팀에 대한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 그가 다시 한번 경기장에 돌아오는 소식은 팬들에게 큰 희망을 안겨주고 있으며 특히 그의 첫 경기와 함께 팬들 간에는 예기치 못한 폭풍 성장의 이야기가 돌고 있다. 이번 시즌은 단순한 스포츠 경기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으며 그 여정은 대중에게 감동과 충격을 주기 위한 서사로 가득 차 있다. 1. 임영웅의 복고와 새로운 시즌에 대한 기대. 임영웅이 돌아오는 2025 시즌은 그 어느 때보다 뜨겁다. 그는 단순한 축구 선수가 아니라 대중문화에서 두각을 나타낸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이번 시즌에서 그의 복권은 팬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동시에 새로운 역사를 쓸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리턴즈 팀은 이번 시즌을 통해 지난 시즌의 아쉬움을 뒤로하고 임영웅의 득점력과 리더십으로 새로운 승리의 순간들을 만들어가겠다는 목표를 다지고 있다. 2. 경기장 내 열정과 임영웅의 강한 의지. 경기장 안에서는 임영웅의 눈빛이 단호하고 그의 플레이는 하나의 예술작품처럼 펼쳐진다. 팬들은 그의 첫 골 장면에서 그가 단순히 득점하는 것이 아니라 경기의 흐름을 변화시키는 중요한 순간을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직관적으로 느끼게 된다. 그의 존재감은 그 자체로 경기의 분위기를 압도하며 경기장 곳곳에서는 그가 만드는 드라마가 펼쳐지고 있다. 3. 리턴즈 팀의 결연한 결의와 동료들과의 협력. 임영웅은 혼자의 힘으로 경기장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다. 리턴즈 팀은 그와 함께 승리를 향해 나아가는 동료들로 이루어져 있다. 팀원들과의 협력은 경기 내내 그들의 연대감을 더욱 강하게 만들며 팬들에게는 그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이야기가 큰 감동을 선사한다. 이 시즌에서의 임영웅은 득점뿐만 아니라 팀 리더로서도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하며 팀 전체의 승리의 길로 이끌고 있다. 4. 시월이의 급성장과 팬들의 반응. 이번 시즌에서 가장 눈에 띄는 변화 중 하나는 임영웅의 반려견 시월이의 급격한 성장이다. 지난해만 해도 작은 강아지였던 시월이는 이번 시즌에서 믿기지 않을 정도로 성장하여 팬들의 큰 관심을 끌고 있다. 그의 변화는 단순한 신체적 변화에 그치지 않고 팬들과의 감정적 유대까지도 더욱 강화시킨다. 시월이의 성장 이야기는 팬들에게 마치 가족 같은 존재로 다가가며 그와 임영웅의 여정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준다.
5. 첫 경기 후 인터뷰에서 밝혀진 임영웅의 결단. 경기가 끝난 후 임영웅은 팬들과 기자들에게 다가가 자신의 소감을 전하며 이번 시즌의 의지를 다졌다. 그는 이번 시즌은 단지 시작에 불과하다. 앞으로 펼쳐질 도전과 승리의 순간들이 기다리고 있다라며 향후 목표와 계획을 밝혔다. 그의 단호한 목소리에는 역경을 극복하고 나아가려는 강한 의지가 담겨 있었으며 그 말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경기장에서는 그의 다짐에 대한 응원이 뜨겁게 쏟아졌다. 6. 팬들과 미디어의 뜨거운 반응. 임영웅의 첫 경기는 팬들 사이에서 엄청난 반응을 일으켰다. 경기 후 팬들은 그의 플레이에 대해 감동적인 찬사를 아끼지 않았고 소셜미디어와 동영상 플랫폼에서는 그의 하이라이트 장면이 빠르게 확산되었다. 해외 미디어도 임영웅의 플레이에 대해 큰 관심을 보이며 그가 만들어낸 전설적인 순간을 전 세계에 알렸다. 그의 득점력뿐만 아니라 경기 내내 보여준 강한 리더십은 많은 해외 언론에 의해 전설이 다시 살아났다는 표현을 얻었다. 7. 2025 시즌에 대한 글로벌 언론의 반응. 영국의 더 가디언, 미국의 ESPN, 독일의 필드 등 유명 스포츠 매체들은 임영웅의 플레이를 전 세계적인 신드롬으로 다루었다. 그들은 그의 경기를 단순한 스포츠 이벤트가 아닌 감동과 영감을 주는 사건으로 묘사하며 임영웅의 존재감이 단지 경기장 내에서만큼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강조했다. 그의 플레이는 이제 스포츠를 넘어 팬들과의 감정적 유대와 소통을 통해 큰 의미를 지닌 인물로 자리 잡았다는 평가를 받았다. 그러나 임영웅과 리턴즈 팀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2025 시즌의 개막과 함께 팬들의 뜨거운 환호 속에서 이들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앞으로 펼쳐질 수많은 경기와 드라마틱한 순간들이 전 세계의 관심을 끌고 있다. 특히 팀 내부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번 시즌을 맞이해 리턴즈 팀은 전술적으로도 큰 변화를 감행했다고 한다. 기존의 수비 중심 시스템에서 벗어나 보다 공격적이고 유기적인 플레이를 중심으로 팀 전력을 재정비했다는 것이다. 임영웅은 이러한 전술 변화의 핵심에 있다. 단순한 공격수 이상의 역할을 맡으며 경기 전체의 흐름을 조율하는 플레이메이커로서의 진화를 보여주고 있는 그는 매 경기마다 높은 패스 성공률과 놀라운 시야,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터지는 득점력으로 팬들과 전문가들의 찬사를 받고 있다.
또한 최근 공개된 훈련 장면에서는 임영웅이 후배 선수들에게 전술을 설명하고 함께 훈련하며 팀워크를 다지는 모습도 포착되어 그가 단지 스타 플레이어가 아닌 리더로서의 면모도 갖추었음을 증명했다. 리턴즈 팀의 감독 또한 최근 인터뷰에서 임영웅은 단지 기술적인 선수일 뿐 아니라 팀을 하나로 묶는 정신적인 지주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존재만으로도 경기장 분위기가 달라진다고 평가했다. 이와 같은 리더십은 팀 전체의 사기를 끌어올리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며 실제로 리턴즈 팀은 최근 10경기 중 9경기를 승리로 장식하며 리그 선두를 유지하고 있다. 뿐만 아니라 임영웅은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독보적인 위치를 점하고 있다. 각종 SNS를 통해 훈련 일상, 경기 준비 모습, 반려견 시월이와의 교감 등 다양한 콘텐츠를 팬들과 공유하면서 더욱 친근한 이미지로 다가가고 있다. 최근 업로드된 영상에서는 시월이가 임영웅의 훈련장을 방문해 함께 공을 쫓아다니며 뛰노는 모습이 담겨 팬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안겨주었다. 해당 영상은 단 하루 만에 300만 뷰를 돌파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국제 스포츠 매체들도 임영웅의 팬서비스와 대중 소통 방식에 주목하고 있다. 미국의 스포츠 위클리지는 임영웅은 단순히 경기력으로만 팬을 사로잡는 것이 아니다. 그는 팬들과의 깊은 유대를 바탕으로 스포츠의 감동을 문화로 확장시키는 인물이라며 극찬했다. 또한 프랑스의 르 파리지앵은 그는 경기장 안팎에서 보여주는 진정성과 따뜻함으로 유럽 팬들에게도 신뢰를 얻고 있다고 보도했다. 리턴즈 팀 역시 이러한 긍정적인 분위기를 바탕으로 글로벌 팬 확대 전략을 강화하고 있다. 최근 팀은 일본, 대만, 미국, 독일 등 해외 주요 도시에서 팬미팅과 전지훈련을 겸한 월드 투어를 계획하고 있으며 그 중심에는 역시 임영웅이 있다. 임영웅은 스포츠는 언어를 초월한 소통의 도구라고 말하며 자신이 직접 팬들과 교감할 수 있는 기회를 더 많이 만들겠다는 의지를 밝혔다. 한편 스포츠와 음악을 넘나드는 그의 이중 커리어도 여전히 주목받고 있다. 지난주 공개된 신곡은 각종 음원 차트에서 1위를 기록했으며 뮤직비디오는 실제 훈련 장면과 경기 장면이 삽입되어 스포츠와 예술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주었다. 이는 뮤지션이자 운동선수라는 임영웅만의 독보적인 정체성을 더욱 부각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팬들 사이에서는 경기장에서의 영웅도 멋지지만 무대 위에서의 그는 또 다른 감동을 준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다가올 다음 경기에서는 리턴즈 팀과 리그 2위 팀의 맞대결이 예정되어 있어 더욱 큰 관심이 쏠리고 있다. 임영웅은 인터뷰에서 상대팀도 강한 팀이지만 우리는 준비되어 있다. 중요한 건 승패를 넘어서 팬들과 함께 만들어갈 감동의 이야기라고 말했다. 그의 말 한마디에 팬들은 SNS를 통해 또 하나의 전설이 탄생할 순간이 기대된다는 글을 남기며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있다. 마지막으로 전문가들은 임영웅이 단지 이번 시즌에 국한된 활약이 아니라 앞으로 5년, 10년을 이끌어갈 스포츠 문화의 새로운 아이콘이 될 것으로 평가하고 있다. 그의 플레이 하나하나가 단순한 경기 기록을 넘어서 세대와 국경을 뛰어넘는 감동으로 확산되고 있는 지금, 임영웅의 여정은 단순한 성공의 이야기가 아니라 시대를 대표하는 서사로 자리 잡고 있는 것이다. 임영웅 리턴즈 2025 시즌의 첫 경기가 전 세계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킨 가운데 그 뒤를 이어 펼쳐질 일정과 리턴즈 팀의 향후 전략, 그리고 임영웅 개인의 목표 또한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이미 첫 경기에서 보여준 폭발적인 득점력과 압도적인 존재감은 올 시즌을 단순한 복귀 이상의 전설의 귀환으로 각인시키기에 충분했다. 그러나 임영웅의 도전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다. 리턴즈 팀, 다음 경기 일정과 전략 변화. 다음 경기는 오는 5월 초 리그 상위권 팀과의 맞대결로 예정되어 있으며 이는 리턴즈 팀이 진정한 경쟁력을 증명할 수 있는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이다. 감독과 코칭 스태프는 이번 시즌을 재도약의 해로 명명하고 있으며 각 포지션별 맞춤형 전략 전환과 선수 개인 역량 극대화를 위한 분석 회의가 매일 이어지고 있다. 특히 임영웅의 움직임을 중심으로 한 공격 전술은 다양한 방식으로 실험되고 있다. 전방 압박, 후방 빌드업, 역습 전개 등 기존의 전술에 유연성을 더한 전략적 전환이 돋보인다. 임영웅은 이러한 변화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고 팀 전체의 리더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며 새로운 세대의 유망주들과의 호흡 또한 눈에 띄게 발전 중이다. 팬들과의 교감, 임영웅만의 특별한 소통 방식. 임영웅의 또 다른 강점은 단지 경기력에 머무르지 않는다. 그는 팬들과의 깊은 감정적 유대와 소통을 매우 중요시하며 매 경기 전후로 팬들에게 전하는 메시지를 통해 진심 어린 감사를 표현하고 있다. 최근에는 자신의 SNS를 통해 경기 비하인드 컷, 연습 장면, 시월이와의 일상까지 공개하며 팬들과의 거리를 한층 좁혔다. 그가 남긴 짧은 글과 하나, 영상 속 진심 어린 미소 하나하나는 팬들에게 큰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 있다.
팬들이 있었기에 내가 다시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다는 그의 말처럼 임영웅은 단순한 스타가 아닌 함께 성장하고 함께 감동을 만들어가는 동반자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하고 있다. 임영웅의 철학, 축구는 삶이고 삶은 예술이다. 임영웅은 최근 언론 인터뷰에서 축구는 나에게 단순한 스포츠가 아닌 삶 그 자체이며 그 안에는 예술적 감성과 인간애가 담겨야 한다고 말했다. 이 철학은 그의 경기 스타일에도 고스란히 묻어난다. 그는 매 순간을 아름답게 만들어내고자 하며 단순한 승리보다 경기 속 서사와 감정의 흐름을 중요시한다. 이러한 임영웅의 가치관은 세계적인 스포츠 평론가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유럽의 스포츠 전문 채널 ESPN 플러스에서는 그의 경기는 예측할 수 없지만 항상 감동을 동반한다. 임영웅은 단지 골을 넣는 선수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에 영원히 남을 이야기를 만드는 선수다라고 평가했다. 시월이의 존재, 임영웅의 또 다른 원동력. 앞서 언급된 반려견 시월이의 성장은 이번 시즌의 또 다른 화제거리였다. 팬들 사이에서 시월이 효과라는 신조어가 생길 정도로 시월이는 임영웅의 정신적 안정과 활력을 불어넣는 존재로 자리 잡고 있다. 시월이와 함께 산책하거나 놀아주는 장면은 팬들에게는 따뜻한 휴식이자 그가 얼마나 인간적인지를 보여주는 소중한 순간이다. 실제로 경기 전날 공개된 비하인드 영상에서 임영웅은 시월이와 함께 있는 시간이 나를 다시 평정심으로 돌아오게 해준다며 경기장에서의 집중력도 이 덕분이라고 고백한 바 있다. 팬들은 그런 임영웅을 더욱 사랑할 수밖에 없다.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와의 협업 가능성. 한편 임영웅의 글로벌한 인지도 상승에 따라 다수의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가 협업 제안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나이키, 아디다스, 푸마 등은 이미 리턴즈 팀과의 브랜드 콜라보를 논의 중이며 일부 관계자는 임영웅을 모델로 한 스페셜 에디션 유니폼 출시도 계획하고 있다고 전했다. 특히 임영웅의 이미지가 순수함과 열정, 그리고 불굴의 의지를 상징한다는 점에서 브랜드 측은 그와의 협업이 단순한 마케팅을 넘어 하나의 문화 트렌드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하고 있다. 임영웅 리턴즈 2025 시즌의 흥미로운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팬들의 뜨거운 관심 속에서 그의 경기는 단순히 축구의 경계를 넘어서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경기장에서의 열정적인 플레이와 더불어 임영웅은 경기 외적인 부분에서도 주목을 끌고 있다. 그의 진심 어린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그가 보여주는 인간적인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스포츠와 예술을 결합한 새로운 형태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번 시즌 임영웅은 단순히 축구만 잘하는 선수가 아니다.
그는 팬들과의 관계에서 그리고 그의 삶의 철학에서까지 진정성을 보여주고 있다. 경기장에서 뛰는 그의 모습은 마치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흠잡을 데 없이 완벽하다. 그의 드리블, 슈팅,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서 보이는 침착함은 모든 팬들에게 그가 단순한 선수가 아니라 영웅, 그리고 리더임을 확실히 각인시키고 있다. 하지만 임영웅의 진정한 매력은 경기 밖에서도 드러난다. 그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며 그들의 응원에 감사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준다. 또한 그는 팬들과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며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임영웅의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은 단순한 스포츠 스타와 팬의 관계를 넘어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정한 교감을 형성하고 있다. 그의 메시지는 언제나 긍정적이고 희망적이며 이는 그를 따르는 전 세계 팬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어주고 있다. 임영웅의 반려견 시월이의 폭풍 성장 역시 이번 시즌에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지난해까지만 해도 귀엽고 작은 모습으로 팬들에게 사랑받았던 시월이는 이번 시즌 영상에서 놀랄 만큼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시월이의 변화는 팬들에게 단순한 강아지의 성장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시월이는 임영웅의 삶의 일부분으로 그의 사랑과 책임감을 상징하는 존재가 되었다. 팬들은 시월이의 성장을 보며 임영웅이 보여주는 인간적인 모습에 더욱 깊이 공감하고 그와 함께한 여정에서 느껴지는 따뜻한 감정을 공유하고 있다. 경기 후 기자회견장에서 임영웅은 이번 시즌에 대한 자신의 각오를 밝혔다. 그는 이번 시즌은 우리 모두가 하나 되어 이룬 이야기입니다. 이 경기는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 펼쳐질 무수한 도전과 승리의 순간들을 기대해주세요 라고 말했다. 그의 말에는 단순히 경기에서의 승리를 넘어서 팬들과 함께 만들어 나가는 여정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뜻이 담겨 있었다. 그가 팬들에게 전한 메시지는 단순한 스포츠 경기의 승패를 넘어서 인생에서 겪는 다양한 도전과 극복을 통한 성장을 상징하고 있다. 임영웅은 경기장에서의 뛰어난 실력뿐만 아니라 그의 성격과 인간적인 모습까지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의 진정성, 책임감, 그리고 인간적인 매력은 그를 단순한 스포츠 스타가 아니라 팬들에게 영감을 주는 인물로 만들었다. 임영웅의 경기가 단순한 승리와 패배를 넘어서 팬들에게 중요한 가치를 전달하는 중요한 순간들이 되었다는 점에서 이번 시즌은 그 어떤 시즌보다 의미가 크다. 특히 이번 시즌 임영웅은 득점왕으로서의 자리뿐만 아니라 팀의 리더로서 그 역할을 더욱 확고히 다져가고 있다.
경기장 안팎에서 그의 존재감은 날로 커져가고 있으며 리턴즈 팀은 그와 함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준비를 하고 있다. 이번 시즌이 끝날 무렵 리턴즈 팀은 그들의 도전을 통해 과거의 영광을 뛰어넘고 새로운 전설을 만들어갈 것으로 예상된다. 임영웅의 경기는 이제 단순한 스포츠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그가 펼치는 경기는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그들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친다. 그의 경기는 단순히 경기를 관람하는 것이 아니라 그와 함께하는 여정, 그가 만들어가는 서사와 함께하는 경험이 된다. 이는 그가 스포츠 스타로서 넘어선 더 큰 의미를 가진 인물로 자리 잡는 계기가 될 것이다. 이제 팬들은 임영웅과 리턴즈 팀이 만들어갈 미래의 기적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그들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앞으로 펼쳐질 수많은 도전과 승리의 순간들이 기대된다. 임영웅의 2025 시즌은 단순히 스포츠 팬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다. 그것은 전 세계적으로 영감을 주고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특별한 순간들이 될 것이다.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전설을 향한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